자, JJ의 유쾌한 인터뷰 시간입니다. 오늘 첫 시간으로 연기과 십칠 기 노주희 학생과 오하현 학생을 초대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와! 자, 자기소개 먼저 해주시죠.
아, 안녕하세요. 저는 연기과 십칠 기 노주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 연기과 십칠 기 오하현입니다.
네.
와!
<laughs> 아, 반가워요. 아니, 이 인터뷰는 어떻게 해서 이렇게.
아, 제가 재중쌤을 너무 사랑해서 선생님과 특별한 시간을 가지고 싶어서 어, 저희만의 특별한 시간을 원해서 <laughs> 선생님한테 신청을 드렸습니다.
음. <laughs>
네.
뭘 내요? 어, 하연이도 얘기해야지.
<laughs> 아, 저도 선생님이랑 되게 이렇게 얘기해보고 싶어서 되게, 되게 추억으로 남을 것 같아서
음. 음.
네.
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.
그래요. 잘 왔어요. 선생님도 너무 갑자기 준비하게 돼가지고 질문을 준비를 못했어요. 사실 이런 인터뷰 같은 걸 할 때는 원래 질문을 이렇게 주고 미리 질문지를 주고 답을 어느 정도 달아오게 한 다음에 질문을 하고 소통을 해야 좀 원활하지만 오늘은 즉흥적으로 하고 있다는 거 우리 구독자분들께 미리 양해 말씀을 드리고 진행을 해볼게요.
음.
학교에 입학한 지 삼 개월 정도 됐어요. 그쵸?
네.
네.
음, 전반적으로 학교 생활이 어떤지 한번 얘기를 해줘 볼래요?
선생님들이 진짜 최고셔서 너무 수업할 때 분위기도 너무 좋고 진짜 너무 유쾌해서 딱 제가 꿈꾸는 예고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
저도 친구들이든지 선생님이라든지 다들 생각한 것보다 너무너무 다 좋고 너무나도 되게 활기찬 분위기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선생님들이 유쾌하다고 하셨는데 어떤 선생님이 가장 유쾌해요?
아, 네, 일단 하나, 둘, 셋.
아, 김재중 선생님!
재중 선생님.
<laughs> 어떤 부분이 그렇게 유쾌한가요?
아, 일단 분위기 메이커시고요.
네.
항상 웃음을 주시는 선생님. 단점.
김재중 선생님이 이거는 안 하셨으면 좋겠다. 이런 부분은 좀 고치셨으면 좋겠다.
너무 치명적으로 귀여우셔요.
아, 맞아요.
너무 심장을 때리십니다.
맞아요.
아니, 그런 거 말고요.
<laughs>
저의 뭐 이렇게 제가 귀여운 거는 이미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전 영상에서.
음,
<laughs> 그거 말고 선생님이 담임 선생님으로서 하는 태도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 중에 그래도 이것들은 좀 고쳐주셨으면 좋겠다.
음,
혹은 조심해 주셨으면 좋겠다.
음,
이런 게 있을까요?
음, 딱히 없는 것 같아요.
없어요.
네.
아무리.
음, 그럼 김재중 선생님은 거의 완벽한 담임 선생님이다.
네.
음, 너무너무.
뭐 이렇게 결론을 낼 수 있겠네요.
네.
네.
<laughs> 이게 인터뷰가 이렇게 진행되는 게 맞아? <laughs>
맞습니다.
맞습니다.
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을까요?
저 재중 선생님이 지금 이 순간 불러주신 거예요. 진짜 저 고막 녹는 줄 알았어요.
어...
인정.
아니, 하연아, 너, 너도 바로 주희가 얘기하면 받아서 쳐줘야지.
아!
너가 방청객이 되면 안 돼.
저는 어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뭔가 저희 십칠 기가 아직 연기를 배우고 이런 걸 얼마 안 됐는데 뭔가 하나를 준비해서 다 같이 한 게 너무 기억에 좋았어요.
음.
자연아, 어제가 뭔지를 얘기해줘야 돼.
어제
<laughs> 시청자들은 몰라. 어제 우리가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이렇게 설명을 해줘야지. 어제가 제일 기억에 남아요. 이러면 어떡해.
뭔지도 모르는데.
자, 다시.
아, 저희 저 촬영날 기, 기준으로 어제 그러니까 오월 삼십일 날 기초연기 발표를 했었는데 뭔가 다 같이 하는 것도 있었고 개인으로 하는 것도 있었는데 그냥 개개인마다 너무 그 자기 자리에서 열심히 하고 되게 멋있게 연기과 십칠 기가 무대를 마친 것 같아서 어, 어저께 했던 기초연기 발표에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
음, 맞아요. 저도 어제 말씀드렸지만 이 십칠 기 학생들이 처음으로 대극장 무대에 서서 어떤 것들을 발표하는 첫 시간이었고, 그래서 너무 뭉클했고 저도 너무 좋았고, 앞으로 이제 연기과 십칠 기로서 어떤 이야기들을 써내려갈지 너무 기대가 되는 거예요. 저도 <laughs> 뭔가 기가 빨린다 지금.
너무 기대가.
<laughs> 어, 그러면 학교 생활이 마냥 즐거운 것만 있진 않을 테니까 혹시 속상했었던 거 있어요?
음, 속상했던 거.
연기과 자랑을 한번 해볼래요?
아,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연기과의 자랑은 최고의 선생님들이라고 생각합니다. 정말.
아니, 자꾸 그 방향으로 가지 말고 선생님들 말고 선생님들 말고 고양예술고등학교 연기과를 자랑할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진짜로요. 아니, 아니 진심이에요. 음.
음, 고양예고 연기과 처음에 뭔가 연기과라고 했을 땐 그냥 마냥 연기만 하고 마냥 실습만 할 줄 알았는데 일단 기초부터 탄탄하게 다져주시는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뭔가 바로 실습에 들어가면 부족한 사람이나 이런 게 있을 텐데 그런 게 없기 위해서 뭔가 기초부터 탄탄하게 만들어주신 게 정말 저희 연기과 자랑 아닐까요?
그럼 노주희 학생이 기초 수업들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소개를 좀 시청자분들께 해주실래요?
네? 네?
기초 연기.
지금 네!
제가요? <laughs>
수업 안 들어요?
아, 아침 때 하는 거.
<laughs>
아니요.
안 한다고요?
네.
아, 네. 우리 연기과 학생들이니까 웃겨볼래요?
네? <laughs>
<laughs> 웃길 수 있다. 난 이런 장기가 있다. 나는 지금 시청하시는 이 시청자들이 빵 터지게 할 수 있는 무기가 있다.